자, 여기 눈에 익으시죠? 무지개마을 사거리입니다. 여기에 이비인후과가 있고, 그 밑에 꽃집, 그리고 이렇게 건너편에 보시면 2층에, 꼭대기 2층에 참솔 사우나가 있고요. 아래층에는 헬스클럽이 있는, 이 동네 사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다들 와보셨을 바로 그 건물 3층에 해법영어가 있습니다. 해법영어의 간판은 어디 있을까요? 조금 더 내려가 보겠습니다. 얼마 전까지 큰 현수막이 걸려 있었는데요. 그건 제거되었고, 여기 보시면 스마트 해법영어라고 간판이 보이시죠? 네, 바로 이 건물 1층에 진도와누가 있고요. 저희 건물 이름은 진도 패밀리 플라자입니다. 입구에 붙여져 있는 저희 학원 현수막이 보이시죠? 자, 이 건물 3층으로 가보겠습니다. 저희 건물에 도착했습니다. 지켜줄게 너의 이야기. 학원 확장 보이시죠? 저희 학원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희 학원 입구에 이렇게 예쁘게 저희 학원 교재가 전시되어 있고요. 유리에는 해법영어라고 도장을 꽝 찍은 것 같은 예쁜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자, 교실이 살짝 보이는데요. 네, 유리로 설치되어 있어서 조용하지만 아이들이 공부하는데 답답하거나 하지 않도록 디자인을 해보았습니다. 안으로 들어오시면 입구에는 바로 인포메이션이 있는데요. 어머님들이 결제를 하러 오시거나 사용하시는 공간이고, 자, 옆에 슬픔이 보이시죠? 저를 닮았다고 해서 선물 받은 인형인데요. 예, 정말 닮았나요?
자, 여기는 상담 공간입니다. 상담 공간 겸 저희가 코로나 이전에는 아이들을 모아서 문법 강의를 가끔 하기도 했는데요. 얼른 코로나가 끝나서 이 자리에 아이들을 가득 모아놓고 문법 강의를 하는 날이 오기를 기대합니다. 자, 이 벽면에는 색유리가 부착되어 있는데요. 이 전체가 바로 칠판입니다. 문법 강의를 할 때 쓸 것이고요. 그리고 중간중간 아이들이 보았으면 하는 내용의 강의 자료들이 부착되고 또 판서될 예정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등인데요. 좀 학원 분위기를 따뜻하게 해보기 위해서 달아봤는데 괜찮은가요? 자, 교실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밖에서 보시기에도 안에 내부가 단정하게 되어 있죠. 자, 여기 보시면 양쪽으로 좌석이 놓여져 있는데 언뜻 보기에도 의자가 하나씩 띄어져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아이들 간의 간격을 유지하기 위해서 하나씩 띄어서 배치했고요. 태블릿 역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한 자리씩 띄어서 배치되어 있습니다. 요 제 자리 바로 앞에 파란색 의자 보이시죠? 이 자리는 1학년 전용 자리입니다. 아직 키가 다 자라지 않은 학생을 위해서 높이 조절과 그리고 의자의 넓이를 조절할 수 있는 의자를 배치했고요. 그 밑에는 발도 올릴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옆 교실도 살짝 가볼까요? 네, 이 교실은 저희 아이들이 자습을 할 수도 있고요. 저희가 나중에 각종 수업을 할 때 활용할 예정인데요. 아이들이 집에서 공부하기 어려울, 집중이 안 될 때 보통 카페를 가거나 스터디 카페 같은 것들을 돈 내고 많이 가죠. 언제든지 저희 학원 학생이라면 이 공간을 이용해서 와서 공부할 수 있습니다. 자, 고개를 돌으면 여기 아이들이 물 마실 수 있도록 이렇게 정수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아이들은 수업을 마치고 또는 수업을 왔을 때도 여기 보시면 태블릿이 하나 설치되어 있는데요. 바로 출첵기입니다. 어머님들한테 학생이 언제 오고 언제 돌아갔는지 문자가 가도록 설치되어 있습니다. 저희 벽면을 잠깐 봐주시면 좋겠는데요. 이게 쭉 보시면 목재입니다. 겉에 어떤 코팅 같은 것도 하지 않고 그냥 순수한 목재예요. 그래서 이거를 본드칠을 하거나 하지 않고 그냥 타카를 박아서 설치했기 때문에 굉장히 친환경적이고요. 뒷부분에 보시면 벽지가 이렇게 부착되어 있는데 이 벽지의 컬러가 블루죠. 바로 해법영어를 상징하는 색깔이 바로 블루입니다. 그래서 해법영어를 소개해 봤는데요. 마음에 드셨나요? 자, 이렇게 깔끔하고 깔끔하고 정돈된 학원에서 우리 아이들이 공부할 수 있도록 관심 가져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